안녕하세요. 캐나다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전해드리는 캐나다 가이드입니다. 렌트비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. 특히 밴쿠버, 토론토, 몬트리올처럼 렌트비가 높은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매달 나가는 렌트비가 큰 부담이 되실 겁니다. 그런데 각 주마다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렌트비 때문에 고민하고 계셨다면 이 제도를 꼭 확인하시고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먼저 비씨주를 살펴보겠습니다. 비씨주에는 저소득 가정과 시니어를 위한 렌트비 지원 프로그램이 크게 세 가지 있습니다. 먼저 SAFER입니다. SAFER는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의 렌트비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 민간 렌트집에서 사실 때 정부가 렌트비의 일부를 현금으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다음은 Rental Assistance 프로그램입니다. 이 제도는 저소득 일반 가정, 특히 부양 자녀가 있는 가정이 렌트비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정부에서 보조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. 마지막으로 캐나다 BC housing benefit입니다. 이 제도는 SAFER나 Rental Assistance 프로그램 같은 다른 보조금을 받지 않지만 렌트비 부담이 큰 저소득층이나 취약계층에게 정부가 현금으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럼 이제 이 세 가지 프로그램을 하나씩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SAFER부터 보겠습니다. 이 제도는 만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 민간 렌트집에 살면서 정부에서 매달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내가 집주인과 직접 렌트 계약을 맺고 렌트비를 내고 있는 집이고 렌트 계약서나 렌트 영수증만 있으면 SAFER 보조금 신청이 가능합니다. 그럼 SAFER를 신청하려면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할까요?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만 육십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. 둘째, 비씨주에서 십이 개월 이상 거주하신 분이어야 합니다. 셋째, 렌트비가 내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야 합니다. 넷째, 연소득이 사만 달러 이하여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캐나다 시민권자이거나 영주권자이어야 합니다. 이 조건을 모두 충족하신다면 SAFER 보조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실제로 얼마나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지원 금액은 여러분의 소득과 실제 내고 있는 렌트비를 기준으로 계산됩니다. 물론 소득이 더 낮거나 렌트비가 더 높으면 이 금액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. 정확한 예상 지원액은 BC Housing SAFER 공식 사이트에 있는 렌트비 보조금 계산기를 이용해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RAP Rental Assistance 프로그램입니다.
이 제도는 저소득층이고 부양자녀가 있는 가구를 위한 제도입니다. 소득이 육만 달러 이하이고 렌트비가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월세 일부를 정부에서 지원해줍니다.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? 이 제도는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가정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부양자녀가 한 명 이상 있는 가정, 비씨주에 십이 개월 이상 거주한 가정, 연소득이 육만 달러 이하이고 렌트비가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합니다. 이 조건을 충족하면 Rental Assistance Program 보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. Rental Assistance Program에서 받는 보조금은 여러분의 소득과 실제 렌트비에 따라 다릅니다. 보통 평균적으로 월 사백 달러에서 칠백 달러 정도의 보조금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원금은 렌트비에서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뺀 금액을 기준으로 산출됩니다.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. 한 달 소득이 삼천 달러인 가정이고 렌트비가 천오백 달러라면 소득의 삼십 퍼센트는 구백 달러입니다. 그 차액인 육백 달러를 정부가 RAP 보조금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금액은 RAP 공식 사이트에 있는 계산기로 예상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캐나다 BC housing benefit입니다. 민간 렌트집에 살고 있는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을 위한 렌트비 현금 지원 프로그램입니다. 이 프로그램은 SAFER나 Rental Assistance Program 같은 다른 렌트 보조금을 받지 않지만 렌트비 부담이 큰 가구를 대상으로 합니다. 캐나다 BC housing benefit은 일 인 가구, 부부, 가족 모두 신청 가능하고 특히 소득이 낮은 분들, 장애인, 가정폭력 피해자, 시니어, 그리고 다른 취약계층에게 우선순위가 주어지기도 합니다. 소득 상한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 인이나 이 인 가구 연소득 최대 삼만 천구백구십이 달러 이하, 삼 인이나 사 인 가구 연소득 최대 사만 달러 이하, 오 인 이상 가구 연소득 최대 사만 사천사백 달러 이하입니다. 캐나다 BC housing benefit은 일 인 가구부터 가족까지 누구나 소득 조건만 맞으면 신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렌트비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렌트비 보조 자격을 꼭 확인해 보시고 신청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온타리오의 두 가지 렌트비 보조 프로그램 RGI 그리고 씨오에이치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알지아이입니다. 알지아이는 공공주택에 살면서 월세를 내 소득의 삼십 퍼센트로 낮춰주는 제도예요. 예를 들어 한 달 소득이 이천 달러면 렌트비는 약 육백 달러만 내고 나머지는 정부가 부담합니다. 신청 자격을 살펴보겠습니다. 십육 세 이상 가구원이 있어야 합니다. 가구 소득은 거주하려는 유닛의 소득 상한선 이하이어야 합니다.
예를 들어 토론토 일 인이나 이 인 가구는 연 오만 육천 달러 이하, 이 인에서 사 인 가구는 연 칠만 칠천 달러 이하입니다. 모든 가구원은 시민권자, 영주권자, 난민 또는 난민 신청자여야 합니다. 하지만 공공주택에 들어가야 하고 대기 명단에 올라서 몇 년씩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토론토 같은 큰 도시는 대기 시간이 칠 년, 십 년 이상인 경우도 있습니다. 다음은 캐나다 온타리오 housing benefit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도는 민간 렌트집에서 살면서 정부가 렌트비 일부를 현금으로 보조해주는 제도예요. 공공주택이 아니라 내가 고른 아파트나 집에서 살면서 받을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. 정부는 지역 평균 렌트비의 팔십 퍼센트와 내 소득의 삼십 퍼센트 차이를 계산해서 그 차액을 매달 계좌로 입금해줍니다. 하지만 캐나다 온타리오 housing benefit은 그냥 신청하는 게 아니라 공공주택 대기 명단에 등록된 사람 중에서 정부가 선정해서 연락을 주는 방식이에요. 퀘벡, 엘버타, 매니토바, 기타 주의 제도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퀘벡에는 피에이엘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퀘벡주의 저소득층 주거비 보조 프로그램입니다. 일 인 가구, 저소득 가족, 장애인, 그리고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 민간 렌트집에 살 때 소액의 주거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엘버타에는 Rent Supplement 프로그램이 있어서 렌트비 일부를 보조받을 수 있습니다. 매니토바에는 Rent Assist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노바스코샤, 뉴펀들랜드 같은 주도 Rent Supplement 프로그램을 통해 민간 렌트비 보조 또는 저렴한 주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캐나다에는 주마다 다양한 렌트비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. 각 주마다 이름과 방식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저소득층과 시니어의 렌트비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목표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